안녕하세요, 바이클로입니다. 오늘은 무한 스테디움 표시 보이죠? 바로 아주 강한 베이 무엇일까요? 힌트, 프레임 없음. 일기에서 강산을 꺾어버림. 바로 루입니다. 루의 베이는 로스트 롱기누스 였다가 진화해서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헤헤헤헤. 메탈 드래곤 크래쉬. 메탈 드래곤 크래쉬 엄청 강해요. 진짜 빛나요, 빛나. 여러분 눈에선 그렇게 보이지 않겠지만 갑시다. 오늘 갑시다. 그래. 이거 상대는 무한 스핀 스테디움 미션 클파서블. 일 점 계속 일 점 얻을 때까지 계속 유튜브 찍기. 그럼 시작해볼까요? 쓰리, 투, 원, 고! 와, 오버 피니시! 야, 오버 피니시야! 이번엔 이거, 이번엔 제대로 갑시다. 고즈! 무한으로 계속 공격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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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하고. 이놈의 무한 언제 떼지냐? 와, 진짜 나이트메어 롱기누스와 안 꺾어지면 진짜 어떻게 꺾으라는 거야?
싼가요? 싸나요? 싸나요? 뭐지? 뭐야? 와, 이거 시험해 봅시다. 나는 할 수 없다. 일단 레전드 스프리건으로 하고 봐야지. 레전드 스프리건부터 하고 봅시다. 이거 얼마나 강한지. 이거 얼마나 강하길래. 나이트메어 롱기누스가 이상한 건지 아니면 무한 스핀이 강한 건지 봅시다. 갑시다. 돌진! 와, 와, 무한 스핀이 강한 걸로 결국은. 이렇게 된 이상 개조를 할 수밖에 없죠. 바이클로의 추천 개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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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그냥 메테오 끼고 갑시다. 메테오. 알타크로노스의 메테오 프레임, 그리고 갓발키리의 리부트 드라이버. 고스! 와, 진짜. 안 그러면 무한 드라이버가 가능하냐? 어? 이거 두 칸 갔는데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이거 나이트메어 무한 안 되구나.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이거 나이트메어 어차피 안 돼요, 자회전이라. 이거 진짜 갑시다, 가요. 무한 스핀도 안 되면 얼마나 강한 거야?
와, 무승부 괜찮아요. 무승부. 와, 진짜 나이트메어도 못, 나이트메어 롱기누스도 못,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레어 커요, 레어. 아, 할 수 없이. 진짜 다시 갑시다. 다시 가요. 다시 가요. 거지! 아, 뭐야. 아니, 내가 계속 구나. 드래곤 크레이스도 안 되냐? 우리 아파트는 야시장이 아예 안 열려요. 와, 진짜. 와, 와, 일 점 얻었으니까 풀파서블 성공. 자, 이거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진짜 강해요. 나이트메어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자, 레어부터 살펴봅시다. 용이 네 개죠. 용이 아예 네 개예요. 용이 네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이거 가. 디스트로이 드라이버. 막 요런 돌아가는 거 있어요. 블라스트 지니어스 같은 거. 위로 움직이지 않지만. 색하고 위로 움직이는 거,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만 없을 뿐이지 드라이버가 거의 똑같아요. 거의. 그리고 안 떼어져요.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디스크. 진짜예요. 한번 떼볼까요? 안 떼본. 와, 이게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용이랑 진짜. 아, 드림팜 레어가 크더라고요.
아니, 프레임이 요 정도밖에 안 되면 레어는 엄청 커요. 용 때문에. 와. 저 그리고 저 한꺼번에 열 개 올릴 거예요. 한꺼번에 열 개. 다음 영상에 한꺼번에 열 개 올릴 거예요. 열 영상. 실험하게요. 바이클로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